입결은 어차피 해마다 바뀌고 모의 지원은 그냥 결국 모의 지원일 뿐입니다. 제발 막판 경쟁률 보고 쓰지 마세요. 합격하기도 어렵지만 합격한다 해도 결과 만족스럽지 않을 겁니다.
그걸 역으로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에 따라서 결과들이 희비가 갈리죠.
안녕하세요. 입시 전략의 기준 댓츠원 컨설팅랩 한민아 소장입니다.
임석균입니다. 여러분, 수능 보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제 지원하는 일만 남았는데요. 정시는 성적도 중요하지만 성적만큼이나 지원 전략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내 성적보다 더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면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경쟁 지원자들의 심리를 역으로 이용하자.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심리를 예측해서 역이용할 수 있는 지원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소장님이 입시 오랫동안 연구하셨잖아요. 올해 정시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황금 돼지띠. 이 고3 친구들이 엄청 많고 또 N수생도 역대 최고라고 하는데요. 작년에 늘어났던 의대 정원이 다시 축소되었고 사탐런까지 역대 최고라고 하는데 지금 예측 불허한 상황이에요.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소장님 지금이 전문가시지만 전문가가 아니라 일반 수험생이다. 처음 시험을 치르는 수험생이다라는 생각이 들면 어떤 전략을 쓸 것 같으세요?
지금 가장 많이 들리는 얘기가 보수적으로 조금 내년 입시가 마지막 낭떠러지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하향 지원 두 곳에 상향 하나 정도가 아마 대부분 들리는 얘기지 않을까 합니다.
네, 맞습니다. 내년이 현행 체제로 보는 마지막 수능이거든요. 근데 이걸 수험생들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 올해 수시 어땠죠?
조금 하향으로. 예.
그쵸. 네. 그리고 작년에도 정시에서 연대 고대가 많이 하락을 했거든요, 입결이. 그 정도로 하향 지원을 하고 있는데 올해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든 올해 붙으려고 하는 이 수험생들의 불안한 심리를 어떻게 하면 역이용해서 좋은 입결을 할 수 있을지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향 지원을 하면 반드시 대학에 붙을까요?
그 얘기가 있죠. 피리 부는 사나이, 예. 모두 다 쥐새끼들이 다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있죠.
<laughs>
저만의 팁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나왔을 때 어머님들이 어디를 쓸까, 요거를 제일 먼저 좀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다르게 접근하는 게, 특히 안정 쪽 말고요, 상향 뭐 scalping이라고 하죠. 그럴 때 고전략들을 좀 많이 씁니다.
그러면 얼마 전 수시 지원 영상을 찍으셨을 때 임 소장님 펑크날 학과랑 대학을 찍어주셨는데 그 영상이 진짜 대박 났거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그 찍어주신 곳이 펑크가 났어요. 자, 그러면 저는 너무 궁금한 게 그 영상을 본 학생들이 소장님께서 찍어주신 펑크 예상 학과, 예상 대학을 과연 지원했을까? 혹시 그 결과 알고 계시나요?
<laughs> 예. 저를 믿고 쓰신 분들은 좋은 결과가 있었던 분들도 있죠. 예.
와, 대박.
근데 입결이 높았다고 뭐 펑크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도요, 학부모님들은 매번 올해가 첫 해이기 때문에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거고, 결국 학생의 심리, 일단 정시가 좀 더 심하고요. 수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6번 쓰니까 기회가 조금 더 있지만 정시는 한쪽으로 쏠림이 올해 좀 상당히 심해질 것 같아서 이번 정시도 또 하향 지원한다고 작년 입결을 보고 낮게 쓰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결국 정말 입시는 성적보다는 학생들의 심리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정시에서 보여지는 지원자들의 심리는 뭐가 있을까요?
이 작년 입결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지원하는 거죠. 그리고 대다수의 학생들이 진학사의 모의 지원 프로그램을 사용하잖아요. 그 결과를 너무 맹신하는 거예요. 입결은 어차피 해마다 바뀌고 모의 지원은 그냥 결국 모의 지원일 뿐입니다.
정시에서도 수시처럼 높았다 낮았다 하는 곳이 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소위 퐁당퐁당이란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이런 패턴을 보여주는 곳이 생각보다 많아요. 특히 인문계열에서는 그 현상이 조금 더 심하다고 볼 수 있죠.
왜 유독 인문계열이 더 심한가요?
인문계열 지원자들의 심리는 대부분 학과보다 대학이 중요합니다. 어떻게든 그 대학만 가면 되지 과가 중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작년 입결이 낮은 곳을 찾고 진학사 모의 지원을 돌려보고 배터리 칸수를 참고한 다음 마지막 날 경쟁률을 확인을 하죠. 그리고 나서 지원하는 게 대다수 지원자들의 지원 패턴입니다. 연대를 예를 들어볼까요? 구체적인 예는 연대로 들지만 다른 것도 다 비슷합니다. 지원 심리는 어느 대학이나 누구나 다 비슷하니까요. 자, 2025학년도 연대 경제학과와 연대 어문계열 중 어디가 입결이 높았을까요?
작년에 연대 인기 학과라고 불리는 경제보다 어문계열 입결이 훨씬 더 높았죠. 그러면 한 소장님은 이번 입시 지원 심리가 어떻게 미쳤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지원 심리가 이건 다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시 지원할 때 제일 먼저 수험생이 확인하는 건 고속성장 분석기로 대강의 라인을 확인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지원 가능한 대학의 전년도 입결을 확인하고, 그러고 나면 뭘 하죠?
정시 지원자의 대다수가 진학사의 모의 지원 사용하죠.
그쵸. 올해 지원자의 지원 경향을 파악해야 되니까요.
작년 2025학년도 연대 인문계열은 특히나 진학사 모의 지원에서 최종 컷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12월 21일쯤 진학사 모의 지원 돌렸는데 연대 인기학과였던 경제학과와 경영학과의 최종 컷이 너무 높았죠. 물론 그 이후 내려오긴 했지만 거기다가 2024학년도 입결도 되게 높았기 때문에 아마 지원자들이 심리적으로 엄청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그럼 수험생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그래서 연대 경제학과나 경영학과를 지원하고자 했던 친구들이 고대 경영을 지원하여 보거나 또는 연대에 입결이 낮은 또 다른 학과를 찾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작년에 연대 입결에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진짜 한 방이 있었습니다. 뭐였을까요?
경쟁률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이 가뜩이나 예상컷이 너무 높아서 수험생들이 지원하기가 참 불안했는데 이 경쟁률이 불을 지폈습니다. 25학년도 마감일 오후 2시 연대 경쟁률이 엄청 낮았습니다. 경제학과를 포함해서 연대에 한 10개? 이 정도의 학과들이 1대1이 안 됐습니다. 그럼 소장님이라면 어떤 학과에 지원하겠습니까?
일단은 무조건 경제학과죠.
역시 임 소장님. 그쵸. 보통 인기학과와 비인기학과를 저울질하잖아요. 더 입결이 낮은 쪽으로. 근데 일반적으로 인기학과는 경쟁률도 입결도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마지막까지 연대 지원자들이 경제학과랑 어문계열 이 사이에서 많이 고민을 했을 텐데, 자, 마감일 오후 2시가 됐어요. 이 최종 결정을 해야 되는 대다수 학생들이 뭐가 고민이 되었을까요?
작년 입결이랑 모의 지원에서 좀 낮았던 배터리 칸수가 좀 큰 곳을 고민했겠죠.
응.
네, 아마도 소신 지원하기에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경쟁률이 다 낮았기 때문에.
그쵸. 매년 해마다 빠짐없이 마감일 오후 2시 경쟁률이 가장 낮았던 모집 단위들이 그 해에 최종 경쟁률이 가장 높았다고 해요. 작년 연대의 경우는 경제학부는 마감일 오후 2시에 0.9대 1이었고 사회학과와 불어불문학과의 경우 마감일 오후 2시 경쟁률이 가장 낮은 0.47대 1이었어요. 자, 근데 이때 결과는 알고 계시겠지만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미 알고 있어도 심장이 쫄깃쫄깃하죠.
그쵸. 네. 결과는 뭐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회학과의 경우 마지막 4시간 동안 88명이 지원하면서 최종 경쟁률이 5.65대 1이 됩니다. 가장 높았죠. 막판 지원 비율이 얼마였냐면 91.7%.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마지막 경쟁률은 경제학과가 3.13대 1, 사회학과가 5.65대 1, 불어 불문이 5.18대 1이 되었는데요. 마감일 직전 경쟁률이 제일 낮았던 이 두 학과가 마지막에 경쟁률이 엄청 높아졌다. 입결도 경제학과보다도 높아졌어요. 즉 상위권 학과와 역전 현상이 일어난 거죠. 저는 이때 경제학과를 지원한 학생이 굉장히 용감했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막판에 어디를 쓸까라고 고민을 하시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용기.
용기. 지원 심리가 입결에 미치는 영향을 연대의 경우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다른 대학이라고 다를까요, 소장님?
다른 대학들도 다 비슷하죠. 예.
고대의 경우도 고대 인기학과인 경영심리미디어학과가 고대 어문계열, 독어독문, 중어, 중문 등의 입결보다 더 낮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올해인데, 그럼 올해라고 다를까요? 제발 막판 경쟁률 보고 쓰지 마세요. 합격하기도 어렵지만 합격한다 해도 결과 만족스럽지 않을 겁니다. 특히 유의할 점, 경쟁률이 높았던 곳, 입결이 높았던 곳 주의해서 보세요. 내가 작년 수험생이라면 어디를 지원해야 붙었을까? 꼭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돌아갈 수 없으니 과거의 지원 패턴을 확인하고 지원 심리를 파악하고 역으로 이용한다면 올해 입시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그쵸?
예시를 인문계로 드셨는데 혹시 자연계도 동일하게 적용될까요?
적용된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인문계열과는 달리 자연계열은 대학보다는 학과 선호도가 참 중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의대가 대표적인데요. 합격선 순위 변화가 크지도 않고 모집 서열도 확실한 편이잖아요. 수험생의 선호도가 높은 모집 단위의 합격선이 높게 나타난 특징이 있는데 변동은 크게 없지만 그래도 인문계열처럼 학과의 서열은 매년 바뀝니다. 해마다 입결도 경쟁률도 달라지고요. 지원 심리가 당연히 작용합니다.
그럼 정시는 지원군이 있지 않습니까?
네, 있죠.
군별 모집 인원에 따른 유불리가 혹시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모집 인원이 많은 곳이 당연히 유리하겠죠. 정시에서는 군별 지원 패턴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가군이 모집 인원이 많죠. 그래서 가군을 안정으로, 나군을 좀 더 공격적으로 이렇게 지원하는 패턴이 있고요. 다군은 모집 인원이 적은 편이라 경쟁률이 엄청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다군은 낮춰서 지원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년도 서울시 교육청 쌤 진학 프로그램의 정시 지원 결과를 참고해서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아까는 연대와 고대였으니까 이번엔 중앙대를 예를 들어볼까요? 일반적으로 중앙대를 가군에 지원한 경우라면 나군에서는 어느 대학을 보통 지원할까요? <laughs>
중앙대에서 쓴 친구들은 대부분 서강대, 건국대, 서울시립대를 고민하지 않을까요?
그쵸. 가군에 중앙대를 지원했다는 건 가군에 연고대를 못 쓰는 경우니까요. 그럼 다군에서는 어디를 쓸까요? 한국외대, 홍익대 요렇게 지원한 경우에는 합격 비율이 높았다고 해요. 그럼 이번에는 중앙대를 나군에다 지원해볼까요? 그럼 중앙대를 나군에다 지원한다고 하면 소장님, 가군에선 어디를 지원해야 될까요?
경희대랑 한양대, 다군에서는 외대랑 홍대를 아마 지원하지 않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럴 경우에 요런 조합이 합격한 비율이 높았다고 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군에서 중앙대를 지원한다면 나머지 가군, 나군은 어떻게 지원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가군이랑 나군에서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에 지원했을 겁니다.
네, 이렇게 지원한 경우에 합격 비율이 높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지원할 때 우리가 지원 패턴이라고도 하죠.
그럼 이런 뻔한 지원 패턴이라면 한 소장님은 어떤 전략을 쓰실 거예요?
그쵸. 우리는 댓츠원이기 때문에 뻔한 전략은 쓰지 않습니다. 올해 만약 내 성적이 백분위가 표준 점수보다 높게 나오고 수학 성적이 높게 나왔다. 이런 걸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저는 나군의 성대를 쓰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지원하는 마감일 오후 경쟁률까지 확인해야 되는데요. 이때 경쟁률이 만약 높다면 그때 저는 주저하지 말고 성대를 나군에 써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전문가들도 백분위가 높게 나오면 나군의 성대가 경쟁률이 높아진다라고 했는데 마감일 오후에 이미 경쟁률이 높아져 있으면 아이들은 아마 쫄아서 쓰기 힘들 겁니다.
게다가 이번에 한양대가 전략적으로 나군의 인원을 대폭 늘린 상황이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저라면 한양대로 몰릴 것 같아요. 내 점수가 성대 누백 범위 안에 있고 수학 성적이 잘 나왔다. 그리고 나는 성대를 쓰고 싶다. 그러면 올해는 과감히 나군 성대에 지원해보라고 하고 싶습니다.
올해는 진짜 사탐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정도면 진짜 광풍 아닌가요?
진짜 강풍이죠. 수험생들의 대다수 거의 80%가 사탐을 선택했다고 하거든요. 이 말은 수험생들이 아마 과탐 과목에 대한 부담감이 심해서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 전체 탐구 응시생 53만 명 중 41만 명이 사탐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탐런으로 인원이 많아진 사탐러들은 1, 2등급이 많아질 거고 반대로 응시생 수가 적어진 과탐러들은 1, 2등급 받기가 엄청 상대적으로 불리한 거 아닌가요?
과탐 선택한 친구들한테 너무 불리하겠죠.
네, 사실 사탐론을 선택하면 어쨌든 수능 최저를 맞추기 유리해요. 그건 맞아요. 그런데 수시를 공략하기엔 좋은 전략이지만 이번 수시에서 최상위권이나 상위권 지원자들은 과탐으로 최저를 맞추기가 어렵죠. 그런데 수시가 아니라 정시라면 얘기가 좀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해요. 과탐 성적이 만약 고득점 1, 2등급이 나왔다면 오히려 변별력에 있어서 정시를 지원할 때는 유리해집니다.
지원 스펙트럼도 당연히 넓어지고요. 예, 가산점을 주는 학교도 있고 과목을 지정한 대학도 있으니까 유리한 거는 맞습니다. 사실 가산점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때로는 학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점수가 될 수 있죠. 전략적으로 사탐 한 과목, 과탐 한 과목 선택한 친구들이 전국에 올해 되게 많거든요. 올해는 예, 과탐을 지정한 과목들 학교, 이 학교를 좀 노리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그쵸. 맞아요. 올해 과탐 과목을 지정학교가 많이 없어지긴 했어요. 그런데 그래도 아직 남아있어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학교들은 사탐을 한 개라도 선택했다면 절대 쓰지 마세요. 아예 지원조차 불가능한 곳이 대부분이니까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일단 서울대, 강원대, 부산대, 전남대, 연대 미래캠퍼스, 성신여대 간호, 그리고 가천대 클라우드 공학과 등등 요런 학교들은 반드시 피하셔야 됩니다. 그럼 또 이게 역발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과탐을 두 과목을 선택했다면 오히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학교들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과탐 선택자들이 많지 않으니까 두 과목을 지정한 대학이 분명히 유리할 수 있어요. 근데 어차피 1, 2등급이 많지 않을 테니까 정시 입결도 낮아질 수 있죠. 과탐의 가산점을 크게 주는 대학이 있죠. 어디죠?
이대가 6%, 서울과기대가 7%, 명지대가 10%다. 성신여대는 한 과목만 10% 요렇게 줍니다.
마지막으로 또 정시 지원에서 꿀팁이 있으면 좀 전해주시죠.
마지막으로 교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요즘 교대 인기가 많이 떨어졌죠? 아마 교권 침해로 기피 현상이 심해지면서 교대 입결도 많이 하락했죠, 소장님?
네, 그래도 요즘 작년부터인가 조금 바닥은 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씩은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올해도 조금은 올라갈 겁니다.
근데 바닥을 친 거지 이게 또 추세가 전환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요?
어렵죠. 예.
바닥에서 조금 올라온 거예요. 어쩌면 지금이 기회지 않을까요? 교대 중에서 저는 특히 서울 교대를 추천하는데요. 올해까지 서울 교대 수능 최저가 4합 10이에요. 내년에는 2합 6으로 바꾸겠다고 하니까 저는 그래서 올해가 서울 교대가 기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아무래도 수시 최저가 높다 보니 합격하는 아이들이 많지 않아서 교대는 수시 이월 인원이 정말 엄청 많은데요. 4합 10이 어느 정도 되냐면 고려대 학우가 4합 8인가요?
네.
네, 고려대 학우가 4합 8인데 서울교대가 4합 10이다. 이건 엄청 높은 거죠. 고대 지원자들도 많은 아이들이 못 맞춰서 떨어지지 않나요?
네, 많이 썼습니다.
24학년도 서울교대 수시 선발 인원이 155명이었는데 다 떨어지고 몇 명 붙었는지 아세요? 32명. 32명이 선발되고 123명이 이월되었어요. 그래서 정식 모집 최종 선발 인원이 325명, 즉 91%였고요. 25학년도는 101명이 이월이 되어서 최종 정시 모집 비율이 82.8%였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올해도 수시 2월 인원이 엄청날까요?
그럼요. 4합 10은 맞추기 쉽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교대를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 친구거나 중하위권 중에서 학교나 과가 애매하다. 그럼 저는 추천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방교대 생각하시는 분 있으면 팁을 하나 드리면 지방교대들도 마감 직전율 경쟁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마지막 경쟁률이 가장 낮았던 대학들이 막판에 엄청 올라가니까 제일 낮은 거는 피하라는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마감일의 경쟁률이 제일 낮았던 교대는 피하시고 작년도 경쟁률이 제일 높았던 곳도 찾아보세요. 오늘은 정시지원 패턴 심리 예측에 따른 유리한 전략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모두 성공적인 정시 지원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얕은 입시 정보 말고 실제로 합격하는 실전 입시 전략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댓츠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실전적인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입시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